주식장의 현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잘 보세요. 자, 대형주가, 대형주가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. 그러면 이 대형주에 소속돼 있는 애들이 뭐 있어요? 주요 이제 하청업체들도 있을 거고 대형주에다가 물품을 대는 회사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. 그죠? 이렇게 가는데 이게 뭐 반도체라고 해도 되고 일단 그냥 대형주라고 쳐봐. 어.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, 자, 그러면은 누가 따라가 줘야 돼? 같이 가줘야 돼. 대형주가 이렇게 발주가 높으면은 수익률이 향상이 되면은, 자, 그 다음 애들이 같이 이렇게 따라가 줘야 돼. 중소형주 애들이. 그치? 어? 근데 지금의 상황은 어떤 줄 알아? 대형주는 이렇게 날아갔는데 중소형주 애들은 이래요. 그러면은 요만큼의 갭이 발생했어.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시장일까? 예? 인위적으로 대형주에 끌어올려 놓고 어떻게 되는 거다? 여기에 맞춰집니다. 어쨌든 결국은. 어? 뭐 요 위에나 맞춰집니다. 이만큼의 공백이 있는 거는 이상한 시장인데 주로 어디서 나타난다? 시장 조작이다. 시장 조작에서 어, 대형주만 편식한다. 그럼 실적이 따라줘서 올라가서 같이 올라가줘야지. 왜 얘네들은 죽을 쓰고 얘네들은 올라가느냐. 예? 그걸 잘 보란 말이야. 어느 정도 키높이로 맞춰지는 시장이 돼버린다. 결국은. 개미들이 여기서 살 것이 아니라 이 중간에 이 공백, 자유낙하 할 수 있는 이 공백을 즐기려고 사는 건가? 어? 안 그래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집에서 곰곰이. 어. 같이 좋아져야지. 왜 한 새끼는 좋아지고 하나는 이렇게 갭이 떨어져서 질질 맬까? 그걸 생각해봐. 세상의 주가 원칙은 기본 틀이 있어요. 이게 막 복잡하지 않아. 여러분 눈을 막 혼란스럽게 하는 거야. 어. 어떤 새끼가 그러더라고, 이 댓글에. 어? 야, 너 씨, 어, 하방에 베팅하고 나서 어, 그런 거 아니냐고. 어? 하방에 베팅해놓고 새끼야 너 어, 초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하는데 내 거 뭐야? 어, 나 하방에 베팅했어?
아니란 말이야. 특별한 여러분의 기술이 없고 기준이 없으면은 어, 그렇게 된단 말이야. 나는 이런 장에서도 이겨낼 수 있어. 어? 실전 투자대 상위 일 퍼센트. 어? 이런 대회에서도 이런, 아니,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기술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는 거고, 여러분들은 내가 이 얘기를 해주는 거는 여러분이 내 방송을 보고 그리고 지나가다 보든 어떻게 보든 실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라 하는 차원에서 내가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. 꼭 주의하시고 돈 들어가지 마세요. 예? 이 중간 낙하하는 거 여러분 어디서 모인다? 한강에서 난간 잡고 서 있는 사람들 그 부류에 같이 서 있는다 나중에. 예, 절대 들어가지 마라. 언제 들어가냐? 박살나면. 개박살나면. 어? 주가 오천요. 제가 보는 우리나라 경제 규모의 주가는요, 잘 쳐줘 봐야, 잘 쳐줘 봐야 앞으로 점점 침체가 될 텐데 이천 아래입니다. 일 차적으로요. 자, 이천오백. 근데 계속 이렇게 쳐주고 내려갈 겁니다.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좋지 않아요. 그러면 이천, 오천요. 아, 나 개뿔이다. 예.